너는 바다님 감시하게 됐다며? 좋겠다. 나는 보안관리인데.
그 자리 방심하면 금방 뺏긴다.
저는 초목이라고 해요. 오늘부터 바다님 시중을 들게 되었습니다. 오늘 바다님은 하루 일정을 잘 소화해내시고 공부량을 늘리셨습니다. 어제까지 못 외우시던 책을 10페이지는 더 넘게 외우셨습니다.
날개가 생긴다는 것은 자아를 찾아가서 그렇게 돼서 저도 사실 그래서 그렇게 돼서
오늘은 바다님이 꽃을 외우시길래 화환을 만들어드리려고 했는데 생명을 소중히 해야 한다며 오히려 저를 말리셨습니다.
그런 시시한 것 말고 학습량은?
아, 언제나처럼 진도를 빠르게 나가고 계십니다.
그래? 나가봐.
바다님이 이렇게까지 노력하시는 이유가 뭔가요?
그냥
너무 힘들지 않으세요? 가끔 쉬셔도 괜찮아요. 쉬셔도 대천사님께는 열심히 한다고 말할게요.
내가 열심히 한다고 하면 대천사님은 뭐라고 하셔? 기뻐하시니?
당연하죠.
오래 버티네.
고작 일인데 뭘 저리 열심히 해?
나는 날개가 없어서 얼마나 힘들게 살았는지 네가 내 한을 풀어주는구나.
대단한 일을 해내신 거예요. 뭐가 그리 슬픈가요?
또 날개를 만들어낼 자신이 없어.
왜 날개를 더 만들 생각을 해요?
이번에 날개를 만들었으니 다음에 거는 기대치는 얼마나 크시겠어. 이것보다 더 대단한 걸 해내지 못하면 금방 날 내치실 거야.
대천사가 그렇게 중요한가요? 바다님을 좋아하는 상대만 신경 쓰세요.
너는 쉽게 엄마를 놓을 수 있니?
저는 엄마가 없는걸요. 저는 그저 주어진 일만 하고 살아왔어요. 그렇지만 바다님을 만나고 달라졌어요. 한 가지를 꾸준히 열중하는 모습에 감동했어요. 가족이 없어도 바다님이 있으니까 저는 행복해요.
정말이야?
네.
정말이면 나한테 반말해봐.
진짜야, 바다야.
아이고, 대마법사님, 물론이지요. 원하시는 만큼 천사를 준비하겠습니다. 2명에서 3명이요? 더 많이 데려가셔도 되는데. 알겠습니다. 바로 보내도록. 아, 체험, 시험 같은 거라고요. 아, 대마법사님 꼼꼼하셔라. 마침 제가 생각해둔 천사가 있어요. 초목이라는 앤데 쓸모는 있는데 점점 애가 말을 안 들어서 처리하려고 했어. 네, 바쁘시구나.
악마를 만나게 되다니. 생각만 해도
그것보다 더 위험할 거야. 전화 내용이 심상치 않았어.
천사계를 위해서라면 희생할 수 있어.
천사계가 너한테 해준 게 뭐가 있는데?
내가 태어난 곳이자 자란 곳이잖아. 내 모든 추억이 다 이곳에서 생겨났어.
정기적으로 마법계에서 부름이 있을 거야. 빠지지 않고 참여하면 된단다.
대천사님! 초목이를 보내지 말아주세요.
무엄하구나.
초목이 말고 다른 아이를 보내면 안 될까요?
바다야, 자꾸 쓸데없는 소리 할 거니?
제발요.
어허,
그럼 저도 같이 갈 거예요.
그러렴.
바다야, 너무 슬퍼하지 마. 나 혼자 가겠다고 말씀드릴까?
그게 아니야. 엄마가 내 말은 들어줄 줄 알았어. 다음엔 이렇게 쉽게 휘둘리지 않을 정도로 강해질 거야. 네가 좋아하는 천사계에 네가 계속 살 수 있도록.